안녕하세요. 유튜브 스쿨의 이성원강사입니다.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너무 막연하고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. 그런 분들이 주변에 유튜브 배우고 싶다고 하시면, 야, 유튜브를 무슨 돈 주고 배워, 그냥 유튜브에 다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, 맞습니다. 유튜브에 유튜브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이 다 있습니다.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그것이 더 어려울 수 있어요. 너무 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너무 체계적이지 않고 또 그 본 영상을 나한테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또 헤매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 스쿨은 이천이십 년도에도 매월 유튜브 마스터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자, 이런 분들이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시작하려는데 막막하신 분들, 유튜브를 이것저것 배웠는데 정리가 안 되신 분, 유튜브 하다가 막히면 물어볼 데가 없으신 분들, 또 멘토링이 필요하신 분들, 또 유튜브 장비들은 다 구매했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유튜브를 강의했는데 정말 다양한 교육생들을 만나면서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분야에서 유튜브로 돈 벌고 있는 것들을 봐왔습니다. 유튜브를 통해서 빌딩이 매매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. 의사분이나 강사분께서 유튜브를 통해서 퍼스널 브랜딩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. 심지어 경마 방송 하시는 분들이 유튜브로 넘어와서 에이아르에스로 돈 버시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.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. 유튜브가 황금알 낳는 거인은 아닙니다. 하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상상하지 못했던 다양한 길들이 열릴 수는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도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성장하는 한 해 되시면 어떨까요? 유튜브 스쿨은 계속해서 한 달에 한 번씩 교육과정이 진행되니까 자세한 교육과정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교육 문의하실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제 핸드폰 번호가 있으니까 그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교육뿐만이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서도 다양한 유튜브 정보들을 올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.